자, 여기 이제 곱셈 공식부터 한번 보면, 음, 자, 어, 화면을 아직 안 띄워놨구나, 그지? <clears throat> 음, 화면 잘 보이지? 자, 그럼 곱셈 공식을 보면 이제 이게 음, 중학교 이 학년 때 배웠던 공식부터 보면은 이제 a 플러스, 어, a, a 플러스 b의 제곱은 어, a 제곱 플러스 이에이비 플러스 b 제곱. 이제 자주 보다 보니까 이 공식은 그냥 자연스럽게 이제 암기된 것 같다. 예. 그리고 이제 그다음에 a 마이너스 b의 제곱은 자, a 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 플러스 b의 제곱이다. 이렇게. 음. 그래서 이제 어, 간단히 하나만 더 이렇게 추가 설명을 한다면 이런 거지. 그러니까 어, 만약에 잊어버렸을 경우는, 그지? 자, a 플러스 b의 제곱이라는 건 결론 뭐와 같냐면, 자, a 플러스 b를 뭐 해준 것 같냐면은 두 번 곱해준 것 같다. 이렇게 된 거란 말이야. 그래서 이제 얘를 전개하면은 a제곱 플러스 ab 플러스 ab 플러스 b의 제곱이 되고, 동류항끼리 계산하니까 얘가 동류항이니까 어, a의 제곱 플러스 자, 이에이비 플러스 b의 제곱이 돼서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는 거지, 그지? 음. 그리고 이제 여기서 어, a 플러스 b, a 마이너스 b는 이거 아주 유명한 공식이지. 이거 꼭 기억해야 되는 거예요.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다. 이렇게. 어, 너무 유명한 공식이니까 자, a 플러스 b, a 마이너스 b를 곱해보면, 자, 요렇게 곱해보니까 이게 a 제곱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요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에이비가 되고, 자, 요렇게 해주면 얘가 뭐냐면 에이비가 되고, 자, 요렇게 해보면 뭐냐면 마이너스 b의 제곱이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지? 어. 그래서 마이너스 ab 플러스 ab 이렇게 사라져가지고 얘가 뭐가 되냐면은 어, a제곱 마이너스 b의 제곱이다 해서 이런 식으로 이제 나타내는 거지. 음. 자, 그래서 여기서 이게 뭐가 되냐면 이제 a제곱 플러스 a제곱 플러스 b제곱 뭐냐면은 자, a 플러스 b의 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다. 자, a 플러스 b의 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다. 이렇게 되는 거지. 어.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어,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얘를, 얘를 이쪽으로 이항을 이렇게 시키는 거지. 얘를 이항을 시켜주면 어떻게 되냐면은 자, a 마이너스 b의 제곱 플러스 이에이비다. 이렇게 되는 거지. 어, a제곱 플러스 b제곱 음, 이렇게 해서 어, a 마이너스 b의 제곱 플러스 이에이비. 이게 이제 곱셈 공식의 변형이지. 그지? 곱셈 공식의 변형. 음. 그래서 이제 곱셈 공식 변형은 이거 꼭 기억해야 돼요. 이거, 이거 아주 자주 나오는 공식이지. 이거는 뭐 어, 수능 볼 때까지 아주 자주 나오는 공식들이니까요. 구구단, 이단 같이 기억을 해야 돼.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어, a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a 마이너스 b제곱 플러스 이에이비 이렇게 된 거지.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좀 중요하면서 약간 어려운 공식이 뭐냐면, 여기서 이제 여기가 뭐냐면 곱셈 공식이 이제 일 차 변형을 해. 이렇게. 아, 일 차 변형. 자, 일 차 변형을 하고, 어, 다시 한번 또 변형을 하는 거야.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다시 한번 변형을 할 때 어떤 거냐면, 어, 여기서 보면은 a제곱 플러스 b제곱, a제곱 플러스 b제곱도 요거고, 여기도 보면 a제곱 플러스 b제곱이고 요렇게 된단 말이야. 그래서 이 두 개 같다는 거지. 아, 그래서 여기서 a제곱 플러스 b의 제곱, a 플러스 a 플러스 b의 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하고 요, 요거지, 그지? 요거하고 자, a 마이너스 b의 제곱 플러스 이에이비가 같다는 거지. 이렇게 같다라는 게 성립하는 거야. 어. 자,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이거는 꼴로 곤치면 여기 있는 마이너스 이에이비가 있죠. 요렇게 이제 우변으로 이제 이항을 가버린 거지. 그러면 이제 a 플러스 b 제곱이 되고 얘를 요렇게 이항을 하면은 마이너스 이에이비가 여기 더해지면서 플러스 사에이비가 되는 거야. 그러면서 이게 뭐냐면 a 마이너스 b의 제곱 플러스 사에이비, 그 a 마이너스 b의 제곱 플러스 사에이비 요런 식이 돼버린 거지. 또 그래서 a 마이너스 b의 제곱은 꼴로 고치면 이게 뭐야? 플러스 이에이비를 이쪽으로 넘겨주는 거야. 이쪽으로 넘겨주니까 a 마이너스 b의 제곱은 하면서 얘가 이렇게 넘어가면서 마이너스가 되니까 마이너스 사에이비가 되는 거지. 그래서 a 플러스 b의 제곱은 어, 마이너스 a 플러스 b 제곱 마이너스 사에이비 이렇게 되는 거야. 음. 그러니까 이제 예를 이제 예를 들면은 이제 문제가 이제 어떤 식으로 나오냐면 이렇게 되는 거지. 예를 들어서 자, 예를 들어서 뭐 이런 거지. 자, a 플러스 a 플러스 어, b는 a 플러스 b는 뭐 사다. 어, a, b는 뭐 이라고 했을 때 뭐 a 마이너스 b의 값을 구하세요. 뭐 이렇게 물어본단 말이에요. 문제를 이렇게. 어. 그러면은 이제 이, 요런 요런 문제가 있고, 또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이렇게 했어요. 이제 예를 들어서 어, a 플러스 b는 사다. 자, a, b는 이다. 그랬을 때 뭐 음, a 제곱 플러스 b의 제곱을 구하시오. 이렇게 이렇게 물어봐. 자, 그러면 이게 이제 문제를 풀 때 이제 어떻게 되냐면 얘 같은 얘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냐면은 이거 또 올려야 되는 거지. 이게 이게 중요한 거야. 그러니까 여기 공식이 몇 개냐 그러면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가 있잖아. 그지? 그 다음에 요거는 별거로 일곱 개긴 한데 이 여섯 개 중에서 이걸 문제를 뭐로 풀 건가 공식 이 여섯 개 중에 딱 떠올려야 되는 거지. 근데 아, 마이너스 b구나. 그러면 a 마이너스 b, 이게 어려운 게 여기는 마이너스라고 했는데 여기 제곱을 구해야 되는 게 어려운 거야. 이걸 생각해야 된다는 거지. 여기는 a 마이너스 b를 구하라고 그랬는데 이걸 구할 수 있는 공식이 이거밖에 없기 때문에 a 마이너스 b 제곱이라고 쓰고, 그러고 난 다음에 a 플러스 b의 제곱하고 이제 여기가 마이너스일 때는 뭐야? 여기가 마이너스 사에이비 공식이 이렇게 되잖아요. 예. 그러면 얘가 자, a 마이너스 b의 제곱은 하면 얘가 얼마 사가 주어졌으니까 사, 사, 십육이 되고 여기 에이비가 이가 주어졌으니까 여기 마이너스 팔이 돼가지고 얘가 얼마냐 팔이 나온단 말이야. 그러면 a 마이너스 b는 얼마입니까? 그러면 원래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팔이 되는 거지. 이런 식으로. 어. 그리고 여기서 뭐 딴 거 구하라 그러면 뭐 양수 조건이 있으면 양수 택해주면 되는 거지만 지금 답은 이렇게. 그래서 이제 여기서 a 마이너스 b는 플러스 마이너스 뭐 이 루트 이다. 이런 식으로 이제 답이 나온 거지.
어. 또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문제가 이렇게 주어졌단 말이야. 그러면 어이구 이게 플러스고 이거네. 그러면 아 이거는 뭘 이용할까? 이게 이거 여섯 개 중에 공식을 또 올려야 되는 거야. 그러면서 아 a제곱 플러스 b의 제곱은 a 플러스 b의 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 이 공식이 다르잖아, 그지? 이 공식하고 지금 공식이 다르단 말이야, 그지? 어. 아, 이거 그러니까 적시적소에 잘 써먹어야 되는 거지. 그래서 이게 아, 사, 사, 십육, 그 다음에 요게 이니까 이, 사, 사를 빼가지고 답은 십이다. 그러니까 요게 이제 요게 이제 난이도가 요게 이제 하라 그러면 요게 하 난이도라 그러면은 요거에 비하면 요거는 뭐냐면 상 난이도가 되겠지. 중상 난이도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여기서 공식을 이 곱셈 공식을 공부했다는 건 뭘 의미하냐면 당연히 이 공식을 암기해야지. 이 공식 암기해야 되고 그 공식을 통해서 문제의 유형들이 어떤 문제 유형이 있고 그 유형을 이렇게 풀어내는 것까지가 뭐냐면 개념 공부인 거야. 아, 오케이. 이 정도 하면 이제 개념 공부 어느 정도 됐다 이렇게 볼 수 있지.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가보면 이제 여기가 이제 중, 좀 전에 했던 거는 뭐야? 좀 전에 했던 거는 이제 이게 중학교 때 배웠던 공식이야, 실제로, 그지? 근데 여기서부터는 이제 고등학교니까 여기가 이제 중요하지. 이제 여기서부터는 이제 고등학교 때 배우는 내용이 되는 거지. 그러면 이제 여기서 보면, 자, a 플러스 b의 세제곱은 a의 세제곱, 삼에이 제곱 b, 삼에이비 제곱 b에서 이것도 이제 여러 번 보다 보니까 서서히 되려 그러지. 이게, 이게 a에 대해서 삼 차, a에 대해서 이 차, a에 대해서 일 차, 여기는 a에 대해서 상수항이 되는 거야. a가 없으니까 상수항. 이렇게. 그러니까 a에 대해서 내림차순 정리를 이렇게 적어 놓은 거야. 그리고 여기 앞에 계수를 보면 일, 삼, 삼, 일이네. 자, 일, 삼, 삼, 일. 요것도 보여야 되고. 어, 일, 삼, 삼, 일. 그리고 a에 대해서 차수가 한 개씩 낮아지면서 b에 대한 차수는 한 개씩 커지고 있네. b의 일 차, b의 이 차, b의 삼 차. 이렇게. 이렇게 보다 보면 이제 몇 번 보다 보면 이 공식 모양이 딱 들어오지. 어, 아직은 부드럽게 안 들어오나, 좀 부드럽게 들어오나? 어떤 것 같아? 아직 잘 안 들어오는 것 같아, 그지? 자, 그래서 이거 그 계속 써봐야 돼, 이렇게. 아니면 내가 쓴 걸 내가, 내가 쓰는 걸 계속 보는 거야. 공부를, 공부의 핵심은 반복이거든. 이게 세제곱이란 건 뭘 뜻하냐면은 a 플러스 b를 한번 곱하고 a 플러스 b 두 번 곱하고 a 플러스 b를 세 번 곱한 게 이제 a 플러스 b의 세제곱이란 말이에요. 근데 이제 이거 두 번 곱한 거를 좀 전에 해봤잖아. 좀 전에 해봤더니 이게 뭐가 나왔냐면 a제곱 플러스 어, 이에이비 플러스 b제곱 이렇게 됐잖아요. 여기에 지금 뭐냐면 a 플러스 b가 한 번 더 곱해진 거지. 자, 그러면 이제 이거 곱해주면 a의 세제곱이 되고, 자, 요거 여기다 곱하면은 자, a의 제곱에 b가 되고, 자, 요거하고 요거를 곱해주면은 자, 이에이의 제곱 b가 되고, 자, 요거하고 요거를 곱하면은 이에이비의 제곱이 되고, 자, 요렇게 곱해주면은 요게 자, 에이비의 제곱이 되고, 자, 요렇게 곱해주면 이게 b의 세제곱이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지? 음.
자, 그러면 여기서 자, A의 세제곱 일단 묶어주고 여기서 이제 동류항을 보면 동류항이 자, A제곱 B, 그 다음에 여기도 A제곱 B가 있단 말이야. 여기 동류항이네. 그리고 두 개가 있고 여기는 한 개가 있으니까 얘가 아, 삼 에이의 제곱 B를 쓰는 거지. 그 다음에 차수가 이제 A를 보는 거야. 에이비 제곱이 이거지. 에이비 제곱 이게 동류항이지. 이게 에이비 제곱이 두 개 있고 에이비 제곱이 한 개 있으니까 얘가 아, 에이비 제곱이 세 개다. 이렇게 되는 거지. 그리고 난 다음에 여기서 어떻게 되냐면은 어, B의 세제곱, 그지? 여기서 B의 세제곱이다 해서 이렇게 요런 공식이 나오는 거지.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어, 이렇게 유도를 막 몇 번 해보다 보면 공식이 외워져. 이게 막 이게 이게 뭐냐면 옛날에 내가 그 어디 이 고등학생들 강의를 하고 칠판에 막 이런 게 막 쓰여 있는 거야. A 플러스 B 뭐 A 제곱 이렇게. 그랬더니 그 학원에 저 초등학생들이 있어가지고 내 칠, 칠판에 판서를 보더니 그 초등학생이 뭐라고 하냐면, 아, Nam Un-gi 수학 선생님 영어도 가르치세요 그러더라고. <laughs> 왜냐면 전부 A, B, A, B 막 제곱 나오고 그 초등학생 입장에서는 이게 영어 공부 같은 거야. 그지? 어, 그게 진짜 그렇게 느낄 수 있겠더라고. 전부 A, B, A, B 영어 공부 같잖아. 어. 어. 그러다 보니까 이걸 이제 유도, 그러다 보니까 이게 뭐랄까, 이걸 그냥 공식을 막 무작정 외우다 보면 진짜 영어 단어 외우듯이 외워버리면 안 된단 말이야. 어, 그럼 얼마나 힘들겠어, 이게. 이게 아니라 이렇게 한번 유도를 하다 보면, 그러니까 이거를 이해가 되잖아. 그지? 이해가 돼버리면 암기하려고 암기하는 게 아니라 그냥 쓱 암기되는 거야. 어, 그런 식으로 좀 공부를 해줘야 돼. 예, 여기가. 약간 그런 좀, 좀 노력이 좀 필요합니다. 이 자리가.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그 A-B의 세제곱이지, 그지? 자, 여기서 자, A-B, A-B 세제곱 그러면 어떻게 돼? 자, 이런 식으로 요거 유도하듯이 유도를 한번 해보는 거지, 그지? 그래서 A-B, A-B, A-B를 곱하겠지. 어, 그래서 동류항을 묶어주면 이제 이런 꼴이 나오겠지, 이렇게. 그러니까 이제 여기가 플러스일 때는 당연히 여기 전체가 여기에 다 중간에 부호가 플러스인데, 차이점은 여기가 마이너스일 때는 여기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그지? 반복되는 거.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그 다음 그 앞에 계수의 크기는 일, 삼, 삼, 일은 똑같지. 어, 일, 삼, 삼, 일 똑같고, 이게 세제곱, 제곱, 일 제곱 이렇게. 어, 여기가 이 제곱일 때 B가 일 제곱, A가 일 제곱일 때 B의 제곱, 어, B의 차수는 일 제곱, 이 제곱, 세제곱 이렇게 커지고, A는 세제곱, 이 제곱, 일 제곱 이렇게 작아지고, 어, 그리고 이제 얼추 이제 계속 보다 보면 이제 모양이 싹 들어오지. 음. 자, 그러면서 여기서 이제 곱셈 공식 변형이 일어나는데, 이제 변형은 뭐냐면, 이제 여기서 보면은, 이것도 한번 써볼까? 자, 이런 공식이 나오는데, 여기, 요거지. 자, 이것도 한번 다시 볼게. 자, A 플러스 B의 세제곱을 해주면, 이게 뭐냐면, A의 세제곱 플러스 삼 에이 제곱 B가 되고, 삼 에이 B의 제곱이 되고, 그 다음에 B의 세제곱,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럼 여기에서 보면, 이걸 다시 한번 써보면, A의 세제곱 플러스 여기 삼이 공통으로 들어있고 A가 공통으로 들어있고 요거 B가 공통으로 들어있어. 그 분배 법칙에서 이렇게 묶어주면은 다시 곱했을 때 뭐가 나와야 되면 얘가 나와야 되니까 여기가 A가 있으면 되고 다시 얘를 곱했을 때 얘가 나와야 되니까 여기 B가 있으면 된단 말이야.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A 플러스 B의 세제곱 이렇게 식을 바꿀 수가 있는 거지. 자, 그래 버리면 여기다가 A 세제곱 플러스 B 세제곱만 남기고, 자, 여기 있는 이 부분을 이쪽으로 이제 이항을 시키는 거지. 이항을 시키면 어떻게 되냐면은 A 플러스 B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비의 A 플러스 B다. 이렇게 식이 될 거 아니에요. 그지? 그 식이 이제 여기 이제 이렇게 유도가 된 거지. 이렇게, 이렇게. 아, 그래서 이게 뭐냐면 곱셈 공식 변형이고, 이제 고등학교 때 배우는 공식이니까 요게 그렇게 시험에 잘 나와. 요게. 아, 예를 들면은, 자, 예를 들어가지고 이제 이런 거지. 예를 들어가지고, 어? A 플러스 B는 아까 했듯이 A 플러스 B는 뭐 이다. 어, 그 다음에 A, B는 A, B가 뭐 이다. 이렇게 주어졌다 쳐봐. 그랬을 때 A의 세제곱 플러스 B의 세제곱 값을 구하시오. 이렇게 물어본단 말이야. 어. 자, 그러면은, 자, 이거 풀면은, 자, 이렇게 조건 있으니까, 이거 공식을 이제, 이, 이 공식을 이용하는 거지, 여기. 어, 이 곱셈 공식 변형해서 요 공, 요 공식을 이용해가지고, 아, A 플러스 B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비의 어, A 플러스 B다. 이렇게 쓰는 거야. 자, 그러고 난 다음에, 어, A 플러스 B가 얼마야? 어, 이네. 이를 세 번 곱하면 팔이구나. 이렇게 된 거지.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에 곱하기 에이비가 얼마? 이네. 어, 이 곱해주고. 어, A 플러스 B가 얼마? 이네. 어, 이, 이렇게 해주는 거지. 그래서 팔 마이너스 십이가 돼서 마이너스 사가 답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어. 그러니까 요 공식을 암기하고 있어야 풀 수 있는 이제 이런 문제들이 반, 이거는 반드시 시험에 나오지. 이런, 이런 형태는 시험에 반드시 나온다고 봐야 돼. 이게 고등학교 때 처음 배우는 공식이기 때문에. 음. 그러면 이제 여기서 보면은 이제 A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의 세제곱의 공식도 어, 이제 있는 거지. 아, 요것도 한번 유도 한번 해볼까? 자, 여기서 자, A 마이너스 B의 세제곱은 뭐냐면은 자, A의 세제곱 마이너스 A 제곱 삼 에이 제곱 B 플러스 삼 에이 B의 제곱 마이너스 B의 세제곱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럼 요거를 보면은 이게 이제 A, A 마이너스 B의 세제곱이고 A의 세제곱인데 여기는 어, 아이고, A 세제곱인데 삼을 너무 크었다. <clears throat> 자, A의 세제곱. 근데 여기는 묶어줄 때 좀 조심해야 되는 게 이게 마이너스 삼 에이비로 묶어주면, 자, 곱했을 때 얘가 나와야 되는 게 여기 뭐가 있냐면 A가 있고 마이너스 B가 돼요. 이렇게 해서 B의 세제곱 이렇게 다시 이렇게 곱해보면 마이너스 삼 에이 제곱 되고, 자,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삼 에이비 제곱 되잖아, 그지? 어. 그래서 얘를 뭐냐면 얘를 이쪽으로 이제 이항을 시키는 거야. 이항을 시켜주면 A 마이너스 B의 세제곱은 뭐가 되냐면은 어, 이게 어, A 세제곱, 아, 이항 됐으니까 얘가, 얘가 넘어가면 플러스가 되겠지, 그지? 플러스 삼 에이비가 되고 A 마이너스 B가 되고 이쪽에 남는 게 뭐냐면 A 세제곱 마이너스 B 세제곱 이렇게 되는 거지.
어. 그래서 여기서 만들어진 공식, 요거, 요 두 공식, 요게 아주 시험에 자주 나와. 그럼 이제 만약에 이게 시험에 나오면 이제 이렇게 주어지겠지. 예를 들면은, 음, 자, 어, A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가 뭐 사다. 어, 그 다음에 A 곱하기 B가 이다. 뭐 이렇게 주어지는 거야. 어, 그러고 난 다음에 A의 세제곱 마이너스 B의 세제곱을 구해주세요. 이렇게 한 거지. 그러면은 A 마이너스 B의 세제곱 플러스 삼 에이비 A 마이너스 B다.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이 공식 대입시키는 거지. 그럼 A 마이너스 B가 얼마 사라고 했으니까 사를 세 번 곱하면 이게 육십사가 되거든. 그 다음에 이게 삼이 되고 에이비가 얼마 이니까 여기 삼 곱하기 이가 되고 여기다가 다시 먼저 사를 곱해서 하여튼 약간 큰 값이 나오네. 그지? 뭐 이런 식으로. 어. 그러니까 요 공식을 외우고 있으면은 풀 수 있도록 이런 식의 형태로 이제 문제가 나온다는 거지. 어. 좀 이해되나? 오케이. 그래서 요 공식, 요거는, 요 공식 네 개를 꼭 암기해야 되는 건데, 이거는 포스트, 만약에 잘, 이게 사람들마다 암기가 좀 잘, 내가, 나도 좀 암기가 좀 약한데, 암기가 약한 사람들은 이거 포스트에다 적어놓고, 책상 머리에다 적어놓고, 이렇게 한번 수시로 이렇게 계속 봐줘야 돼. 또 포스트잇에 쓰면서 또 한번 또 외우게 되잖아요. 어. 하여튼 반복밖에 없어. 음. 자, 그 다음에 이제, 에, 곱셈 공식인데, 이게 이제 이것도 이제 고등학교 올라와서 처음 배우는 공식 중에 하나인데, 이제 a 플러스 b에다가 a제곱 마이너스 ab 플러스 b제곱이라는 요런 공식을 이제 배우게 돼. 오케이. 자, 그러면 요거는 뭐냐면은 a, a 세제곱 플러스 b 세제곱. 이것도 간단히 한번 유도를 또 해보면 이렇게 그지? 음. 자, a 플러스 b, a 플러스 b에다가 a제곱 마이너스 ab 플러스 b의 제곱이다. 그러면 자, 요렇게 곱해주면은 이게 뭐야? a의 세제곱. 자, 여기서 요렇게 곱해주면은 마이너스 a제곱 b. 자, 요로, 그 다음에 요거를 곱하지. 요거를 곱하면은 ab. 예. 자, 요렇게 해주면은 마이너스 에이비의 제곱. 자, 요렇게 해주면 뭐야? 아, b의 세제곱. 요렇게 되네. 그지? 어. 자, 그러면은, 어, 뭔가 한 개 빠진 거, 항이, 에, 에, 에. 자, 자, 여기 A 곱했고, 그다음 B 곱한 게 A, 에, 에, 항이 한 개 빠져. 다시. A 세제곱, 그 다음에 A제곱 B, 그 다음에 A제곱 B, A제곱 B, 아이고, 없어요. 다시. 어, 여섯 개가 나와야 되는데, 왜 다섯 개밖에 안 나왔지? B, A제곱 B, 마이너스 에이비 제곱.
A 세제곱, 어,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야. <laughs> 뭐야? 다시, 다시 한번 볼게. 자, 여기서 A 세제곱. 자, 요, 요렇게 해주면은 마이너스, 아, 이걸 안 했구나. 어, A 제곱 B. 자, 요걸 안 했다. 요거, 요걸 해주면은 이게, 음, A, A, B의 제곱, 이렇게. 그 다음에 요렇게 해준 게, 어, A의 제곱 B. 자, 요렇게 해주면은 마이너스 에이비의 제곱. 자, 요렇게 해주면은, 어, 플러스 B의 세제곱. 이렇게 되지. 자, 그래주면은 여기서 자세히 보면, 여기 마이너스 A 제곱 B 하고 여기 있는, 어, 플러스 A 제곱 B가 사라져. 그래서 여기서 보면 A, A, B 제곱하고 여기 A, A, 마이너스 에이비 제곱하고 여기 사라지는 거야. 그럼 남는 게 뭐가 남냐면 A 세제곱 플러스 B 세제곱 남는 거지, 이렇게. 어. 자, 이렇게 한번 이해를 하고 난 다음에, 자, 그 다음에 이제 이거를 기억할 때는 어떻게 하냐면, 자, 이걸 딱 보자마자, 아, 뒤에 뭔가 복잡한 게 있어요. A제곱 마이너스 에이비 플러스 뭐 이런 게 복잡한 게 있단 말이야. 그럼 어떻게 하냐면, 아, A의 세제곱 플러스 B의 세제곱 하면 되나 봐. 이렇게 기억하면 돼. 요게 뭐면 돼, 요거. A의 세제곱 플러스 B의 세제곱 공식이구나. 이렇게 매칭이 되나? 이 뒤에 뭔가 하여튼 복잡한 게 있어. 그럼 식을 쓸 때 어떻게 하면, 예를 들면 이렇게 하는 거지. 봐봐. 음, 이게 은근히 어려울 수 있어. 이렇게, 이렇게 나오면. 어, x 플러스 이, x 플러스 이, 자, x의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사. 전개하시오. 그럼 이게 막 은근히 어렵잖아. 하여튼 이렇게 돼서 뭔가 복잡한 게 있어. 그럼 어떻게 하냐면 얘를 세제곱, 얘를 세제곱 하면 된다고. 그래서 x의 세제곱 플러스 이를 세 번 곱하면 팔이지. 이거 전개 하나만 하나 답이 이렇게 나온다는 거지. 어, 다시 한번. 자, x 플러스 삼, x 플러스 삼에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구 하면은 이제 딴 애들은 막 이거 하나하나 이렇게 막 전개하고 있는데 영수는 딱 봐, 아, 이거 그 공식이구나 하면 딱 떠올리는 거야. 이거 세제곱, 이거 세제곱 하면 되네. 이렇게 한 거지. x 세제곱 플러스 삼의 세제곱 이십칠 이렇게 딱 빠르게 답을 쓰는 거지. 오케이. 자, 그러면 이제 마이너스가 나왔을 때는 여기서 보면은 하여튼 뒤에 뭔가 복잡한 게 있지. 그럼 얘 세제곱, 얘 세제곱 중간에 마이너스 해주면 된다는 거지. 그래서 여기 어, a 세제곱 마이너스 b 세제곱 어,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아, 얘를 해볼까? 자, x 마이너스 이, 그 다음에 x의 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사 뭐 이렇게 나왔어. 그럼 어떻게 한다고? 이렇게 뭔가 이렇게 복잡한 게 있어. 막 딴 애들은 막 이렇게 막 전개하고 막 중간에 동량 잘못해서 막 실수하고 막 이러는데 영수는 그냥 어, 세제곱 세제곱 마이너스네. 오케이. x 세제곱 마이너스 이의 세제곱은 팔이니까 이렇게 이렇게 바로 한다는 거지. 음. 뭐 예를 들어 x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삼에 x의 제곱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구 이렇게 나오면 어 이게 그 공식인가 보다. 대충 감 잡고 세제곱 세제곱 중간에 마이너스네. 이렇게 아 세제곱 해주고 중간에 마이너스 해주고 x를 세 번 곱하면 이십칠이니까 아 이거 전개하면 이렇게 나오겠구나. 이렇게 공식을 기억하고 바로 써야 된다는 거지. 그러니까 미국 사람들은 이런 식의 공식을 잘 외우질 않아. 이걸 막 다 이렇게 한다? 그러니까 한국만 유독 이렇게 빨리빨리 문화가 이게 아주 그래. 그리고 사십오 분 만에 그 막 스무 매 문제를 풀게 만들잖아요. 말이 안 되는 거야, 원래. 어떻게 사십오 분 만에 스무 매 문제를 푸냐? 막 이렇게. 어.
이거 그렇게 하는 거지. 이게 우리나라가 하여튼 빨리빨리 문화가 아주 그래. 음. 자, 그래서 그렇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이 공식, 아, 이 공식은 또 어떤 모양이냐면, 어, 하여튼 공식도 왜 이렇게 또 많아요. 정신없네. 오늘, 오늘만 한 열 몇 개 쏟아내나 보다. 일단 계속 반복할게요. 자, 여기 보면, 여기 있는 아주 이상하게 생긴 공식이 있어. a제곱 플러스 ab 플러스 b제곱, 요거, 요거 똑같이 생겼다, 요거. 어. 그 다음에 a제곱 마이너스 ab 플러스 b제곱인데, 어, 요거 똑같이 생겼어, 이렇게. 보면 이렇게. 어, 같이 생겼네, 이렇게. 음. 그래서 이 공식은 뒤에 가서 이제 우리가 이제 인수분해를 배우게 될 텐데, 인수분해 갔을 때 아주 중요한 공식이야, 이거는. 인수분해 갔을 때는 아주 중요한 공식인데, 지금은 그냥 이렇게, 아, 이렇게 된다는 정도, 한번 봐두는 정도만 하고, 그 뒤에 가서 뭘 하냐면, 이 공식을, 이 공식을 다시 이렇게 바꾸는 공식을 유도를 할 거야. 그걸 인수분해라고 그래. 여기, 여기에서 이렇게 바꾸는 거 인수분해라고 하는데, 이건 저 뒤쪽에 가서 중요하니까 그건 그때 가서 다루는 걸 하고, 지금 오늘은 일단 요 삼승 공식이 실제로 몇 개냐면 여섯 개인데, 그거를 좀 잘 정리해야 돼. 음. 자, 그러면 지금까지 한 거 정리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보면은, 어, A, 어, 여기 화살표가 또 뭔가 오류가 생겼네. 자, A 플러스 B 제곱은 A 제곱 플러스 에이비 플러스 B 제곱이다. 이렇게. A 마이너스 B 제곱은 A 제곱 마이너스 에이비 플러스 B 제곱입니다. 이렇게. 자, A 플러스 B, A 마이너스 B 합차라고 그러지. 합차의 공식. 여기 합차의 공식은 이렇게 합차의 공식은 제곱의 차. 그래서 여기 제곱, 제곱의 차. 그래서 이걸 제곱차. 합차는 제곱의 차. 합차는 제곱의 차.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삼승 공식 하면 A 플러스 B 세제곱은 어, 일, 삼, 삼, 일. 어, A 세제곱, A 제곱, A 일 제곱. 그 다음 B의 일 제곱, B의 이 제곱, B의 세제곱. 대충 보이지? 그래서 어, A 세제곱, 삼 에이 제곱 B 플러스 삼 에이 비 제곱 플러스 B 세제곱 이렇게. 여기 마이너스가 되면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만 바뀌고 요 모양은 똑같다. 그래서 A 마이너스 B 세제곱은 A 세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그지? 요거 숫자 모양은 다 똑같고 이렇게. 그럼 요거 하나만 잘 외우면은 이건 그냥 자동으로 되는 거지. 어. 그리고 마이너스 때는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만 잘 기억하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요렇게 됐을 때 하여튼 복잡한 게 있다. 뭐 A 세제곱, B 세제곱 중간에 플러스네. 이렇게 된 거지. A 세제곱, B 세제곱 중간에 플러스네. 자, 이렇게 나오면 어 뭐 이건 뭐 복잡한 잘 볼 필요 없고 여기를 보면 이제 어 A 세제곱, B 세제곱 중간에 마이너스, 어, A 세제곱, B 세제곱 중간에 마이너스 이렇게 암기하면 되겠다. 그래서 하여튼 이상한 공식이 있다. 아, 요건 뒤에 가서 여기에서 이렇게 바꾸는 걸 다음에 한번 할 거다. 이렇게 계속 보다 보면 이것도 그냥 암기가 되더라고. 이렇게. 음. 자, 그래서 여기서 변형을 한번 하면은 a 제곱 플러스 b 제곱 얘를 이항을 시키는 거지. a 제곱 플러스 b 제곱은 이게 넘어가서 마이너스 이에이비. 자, 요거는 a 제곱 플러스 b 제곱에서 얘가 이항 가니까 a 마이너스가 플러스가 되는 거지. a 마이너스 b 제곱 플러스 이에이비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여기서 이게 a제곱 b제곱, 요것도 a제곱 b제곱 이게 같다는 거지. 그래서 어, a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이비하고 어, a 마이너스 b제곱 플러스 이비는 같다. 이렇게 된 거지. 그지? 어. 그래서 얘는 꼴로 고치면 얘를 이항시키면 되고 얘는 꼴로 시키면 얘를 이항시키면 되는 거지. 그래서 a 플러스 b제곱은 얘를 이항시키니까 플러스 사에이비가 되는 거지. 그래서 a 마이너스 b제곱 플러스 사에이비 이렇게 되고 얘는 꼴로 고치면 얘를 이항시키면 되지. 그래서 a 마이너스 b제곱은 얘를 이항시키면 마이너스 이에이비니까 어, 이거에다가 플러스 아, 마이너스 사에이비가 되는 거지. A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비. 이렇게. 그러니까 지금 시험 잘 나오는 공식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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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게 잘 나오는데 에, 문제 조건이 어떻게 주어지냐에 따라서 이런 공식을 써야 될지 여기에서 이 공식을 써야 될지를 잘 판단을 해야 되는 거야. 그지? 아, 그럼 조금 연습을 해야 돼, 이거는. 음. 자, 그럼 세제곱 여기서는 여기서 삼에이비를 묶어줘서 얘를 이항시키니까 어, 여기에다가 마이너스 꼴이 나오죠. 그러니까 a 플러스 b 세제곱 마이너스 삼에이비 예, a 플러스 b 이렇게 되고 얘는 어, 이쪽 요렇게 어, 여기서 마이너스 삼에이비를 묶어서 이쪽으로 넘기다 보니까 플러스가 되는 거지. 그래서 a 세제곱 마이너스 b 세제곱은 a 마이너스 b 세제곱에다가 플러스 삼에이비 여기서 마이너스 에이비 어, 이게 좀 이렇게, 그지? 그리고 여기 색깔된 공식 있지. 어, 특히 이제 시험에 잘 나오는 공식이 요게 가장 잘 나오지. 왜냐면 우리가 고일이기 때문에. 예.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뭐 당연히 알아야 되듯이 같이 섞여서 나올 수도 있어. 예를 들면은 음, 어, 뭐가 주어지냐면 여기 있는 에이비 값만 주어지는 거야. 그 다음에 A 플러스 B만 주어지는 거지. 그리고 난 다음에 그러면 A 마이너스 B를 구할 수 있지. 그래서 A 마이너스 B를 구해가지고 이게 대입시키게끔. 아, 요거는 한번 해볼까? 너무 중요하니까. 어, 이런 식이야. 보면 어, A 플러스 B가 이라고 주어져. 에이비가 일이라고 주어졌어. 그러고 난 다음에 문제에서 갑자기 뭘 구하라고 그러냐면 어, A 세제곱 마이너스 B 세제곱을 구하시오. 이렇게 해버렸어. 어, 이거 상당히 어려운 거지, 이거는. 좀. 그럼 어떻게 구해야 되냐면 이걸 구하려면 뭘 알아야 되냐면 이 공식을 써보니까 A 마이너스 B의 세제곱 어, 플러스 삼에이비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란 말이야. 근데 A 플러스 B는 일이라고 여기 주어져 있잖아. 그지? 이걸 구하려면 뭘 알아야 되냐면 여기 있는 A 마이너스 B를 알아야 된단 말이야. 그럼 여기서 뭐를 구해주냐면은 A 마이너스 B를 구하는 식을 딱 쓰는 거지. 그래서 A 플러스 B의 제곱 마이너스 사에이비 이 공식을 쓰는 거야. 그럼 얘가 얼마냐? 아이고, 영이 나와버려. 어, 어, 영이 나와. 이거 해보지 뭐. 내가 문제를 막 내다 보니까 영이 나왔다. 그럼 여기 이, 이 사가 되고 일 곱하기 사니까 마이너스 사가 돼서 영이 되는 거야. 그랬더니 얘가 영이 돼버린 거지. 얘가 영이 돼버리고. 그 답은 영이다. 이렇게 해줘야 된다고. 얘 여기서 A, 아, 만약에 답이 이렇게 나왔다 가정, 이게 내가 문제를 잘못하다 보니까 만약에 이가 나, 어, 만약에 그냥 사가 나왔다 가정해볼게. 어, 그러면은 A 마이너스 B의 제곱이 사니까 A 마이너스 B는 뭐냐면 플러스 마이너스 이라는 값이 나오겠지.
이해 갔나? 어. 그래서 그거를 이제 조건이 주어지겠지. 뭐, 뭐 양수다 이런 조건이 주어졌다 쳐봐. 어, 그래가지고 이제 이가 되면은 여기다 이제 이를 대입시켜서 문제를 풀게끔 막 이렇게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문제가 나온다는 거지. 그러니까 뭐냐면 여기 있는 여섯 개, 요거, 요거 두 개, 요거 두 개, 요거 두 개, 요게 막 자유자재가 되도록 좀 연습이 돼 있어야 된다는 거지. 어. 자, 그리고 어 이제 요거는 이제 그 다음, 그 다음이지. 요게 이제 어느 정도 되면, 어느 정도 되면은 이제 그 좀 위에 있는 공식 숙달되면 이런 공식까지 쭉 해야 되는데 요거는 그 다음 문제죠. 그러니까 요것도 간단히 보면 똑같아. 결론은 이게 원래 위에 있는 공식들이 숙달이 되면 이런 공식도 그냥 자동으로 다 된다. 어. 그러니까 a의 네 제곱, b의 네 제곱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a제곱 플러스 b제곱의 제곱은 마이너스 이에이비. 이거 또, 요거랑 똑같은 공식이야, 이게 지금 이렇게. 뭐 에이 오제곱 뭐냐면은 요 공식에다가 뭐냐면 막 이 공식을 곱해. 어디 갔어? a 세제곱 공식. 어, 요 공식, 요 공식을 곱하는 거지. 어, 곱해가지고 어, 여기서 만들어지는 이거 외의 거를 뒤로 빼버린 거야. 어, 요런 공식도 있고. 또 여기서 이거를 구했으니까 a 세제곱과 a 네제곱 곱해가지고 뭐 이렇게까지 구하는. 요거는 이제 약간 학교에서 좀 어렵게 내는 학교들은 요런 문제까지 해야 되는데 아마 영순학교는 뭐 요 정도까지는 물어보지는 않을 것 같긴 해. 음, 요 정도.